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오십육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부천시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정신건강인식개선표어 공모전 개최. 부천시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시월 십일 세계 정신건강의 날을 맞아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고 정신질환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내 주간 정신건강 인식개선 표어 공모전을 개최한다. 주제는 정신건강 인식 개선으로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고 관심을 촉구하는 문구, 정신질환에 대한 차별과 편견을 해소할 수 있는 문구, 심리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이웃을 응원하는 문구를 스물다섯 자 이내로 작성하면 된다. 십이 세 이상의 부천시민, 부천시 소재의 학교나 직장에 재학 재직 중인 자 포함, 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참여 방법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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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버클러브 점 씨오 점 케이알 자료실에서 응모신청서 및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후 이메일 비씨엠에이치씨 골뱅이 네이버 점 컴, 팩스, 지역번호 공삼이 육오사 사공이팔, 우편, 부천시 성우로 백칠십이, 오정어울마당 삼 층 또는 센터로 직접 방문 접수하면 된다. 공모전에서는 아동 청소년층, 청장년층, 노년층으로 나누어 심사한 후 대상 한 작품, 전 연령, 최우수상 세 작품, 연령별, 우수상 세 작품, 연령별 등 총 일곱 작품을 선정해 시상품을 수여한다. 수상작은 부천시민의 정신건강 인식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할 홍보자료로 활용될 예정이다. 시 담당자는 이번 공모전을 통해 정신건강의 중요성과 인식 개선에 대해 시민과 함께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며 마음의 상처를 가진 이웃이 소외되지 않고 함께하는 사회로 가는 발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지역번호 공삼이 육오사 사공이사로 문의하면 된다. 부천시에 도착한 한가위 희망배달마차. 경기도사회복지협의회 회장 강기태는 이마트 대표이사 강희석의 후원으로 구월 십오일 추석맞이 지역사회 저소득층을 위한 식생필품 전달식을 개최했다. 희망배달마차는 경기도사회복지회가 이마트의 지원을 받아 경기도를 순회하며 지역사회 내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소외계층에게 식품 및 생필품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이번 전달식은 경기도사회복지협의회와 이마트에서 지역사회 저소득층 이용자를 발굴 관리하고 있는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부천시 기초푸드뱅크와 연계해 진행됐다. 이날 지원한 물품은 이천사백만 원 상당의 식생필품이다. 비비고 추어탕, 삼계탕, 장조림 등 십오 종의 다양한 식생필품은 사백구십 세대에 전달될 계획이다. 물품을 후원한 이마트에서는 코로나 열아홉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계층 등 지정 대상자분들이 물품 지원으로 따뜻한 한가위 명절을 보낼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소감을 전했다. 부천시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소확행 온라인 캠페인 개최. 부천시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시월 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소확행 온라인 캠페인을 개최한다. 소확행이란 시민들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건전음주 행동수칙을 말한다. 이번 캠페인은 코로나 열아홉 장기화에 따라 시민들이 우울, 불안 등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겪으며 음주 빈도와 음주량이 증가하는 상황에 대응하여 절주 및 단주 수칙을 안내하기 위해 마련됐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하고 소확행 수칙 게시물에 나만의 방법 혹은 주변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은 절주 및 단주 방법을 댓글로 작성하면 된다.
참가자에게는 무작위 추첨을 통해 베이커리 일 번지 만원 교환권이 증정될 예정이다. 당첨자 명단은 십일월 십이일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인스타그램 스토리 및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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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버클러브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다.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김신겸 센터장은 시민들이 함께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건전음주 실천 수칙을 나눠 올바른 음주 문화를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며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소확행 온라인 캠페인 및 전반적인 정신건강 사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지역번호 공삼이 육이오 사공이사에서 안내받을 수 있다. 성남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조사단 시범 운영. 성남시는 오는 십이월 십삼일까지 세 개월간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조사단을 시범 운영한다. 지역 곳곳의 장애물을 없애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 사회적 이동 약자의 편의를 도우려는 취지다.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조사단은 앞선 성남지킴 희망일자리 사업 참여자 모집 때 선발한 아홉 명으로 꾸려졌다. 이들은 버스 정류장, 도로, 공공체육시설 등 천 곳 현장에 투입된다. 저상버스 정류장 사백칠십 곳을 돌며 휠체어 이용자가 승하차할 수 있는 버스 승강장 진입폭 일 점 이 미터 이상 확보, 접근로 바닥 표면의 마감 상태 등을 조사하고 문제점이나 개선할 내용을 성남시에 알린다. 인근 도로 오백 곳은 횡단보도 턱 높이, 볼라드 간격 영 점 구 미터 이상, 점자블록 설치 상태 등을 살펴 장애물 없는 시설로 개선하도록 한다. 공공체육시설은 성남종합운동장, 탄천종합운동장 등 서른 곳이 조사 대상이다. 주 출입구 경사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화장실의 휠체어 이용 편의 정도를 확인한다. 시는 조사단의 지피에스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한 앱 이용, 현장 실습 등을 지원한다. 성남시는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조사단의 운영 성과를 지켜본 뒤 내년도 조사 인원과 조사 대상 시설물 확대 범위를 결정할 방침이다. 최홍석 성남시 장애인복지과장은 이번 조사단 운영을 시작으로 장애인 등의 일상생활 편의를 높여나가는 방안을 마련하겠다면서 이를 통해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과 기본권 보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성남시 마이다스 행복재단 지역사회 나눔 사업 손잡아. 성남시와 마이다스 행복재단이 손잡고 지역사회 나눔 사업을 편다. 성남시는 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분당구 삼평동 마이다스 아이티 사옥 구 층 피아어룸에서 은수미 성남시장과 이형우 마이다스 행복재단 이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성남시민을 위한 기부금 지원 사업에 관한 협약을 했다. 협약에 따라 마이다스 행복재단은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과 소외된 지역 주민을 지원하기 위한 기금을 기부하기로 했다. 세부적인 지원 사업과 기부액은 추후 상호 협의를 통해 결정한다. 성남시는 지원사업 대상자 추천, 기부영수증 발급 등 행정적 지원을 한다. 마이다스 행복재단은 마이다스 아이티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설립한 재단법인으로 국내외 소외계층 지원 등의 사회공헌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모체인 마이다스 아이티는 공학 시뮬레이션 기술, 인공지능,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연구 개발하는 업체다. 지난 이월 분당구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 일 원 씨유지 이천팔백삼십이를 매입해 연면적 삼만여 규모의 벤처기업 집적시설 건립하기로 한 기업이기도 하다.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실시간 온라인 부모교육 실시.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최정환 은 구월 십오일 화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가정에서 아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면서 생기는 장애아동 육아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장애아동 부모를 위한 실시간 온라인 부모교육을 진행했다. 이번 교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일반적인 집합교육 방식에서 벗어나 화상회의 프로그램 줌을 이용해 실시간으로 진행되었다. 강사로 초청된 김미배 다온언어학습연구소장은 읽기 발달과 아이와 함께하는 읽기 활동이라는 주제로 아동의 읽기 발달 과정의 특징과 중요성, 가정에서 부모의 지원 방법, 부모와 함께하는 읽기 놀이와 활동 등을 교육하였다. 교육에 참석한 부모들은 실시간 질의응답을 통해 강사와 부모 간 양방향 소통함으로써 대면 교육과 큰 차이 없이 자녀 교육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지친 장애아동 부모들이 교육을 들으며 자녀의 건강한 성장을 돕고 부모와 자녀 간 올바른 관계 형성 및 소통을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부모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다.